지금 몇 분 안 걸었는데 여기가 너무 예뻐서 잠깐 구경 좀 하다가 가려고요. 해가 뜨는 방향은 이렇게 핑크빛이 나고 또 그 반대쪽은 그냥 이렇게 파래요. 너무 예쁘죠? 지금 영상이 안 담기는데 해가 진짜 진짜 쨍한 핑크색이에요. 진짜 대박. 해가 이렇게 점점 뜨고 있고 정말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길도 정말 예쁘고 앞에 길도 정말 예쁘고 하늘도 진짜 예뻐요. 오늘은 한 2주차 딱 되는 것 같은데 지치고 힘들어서, 그리고 거리가 20km도 안 되거든요. 한 18, 19km? 그래서 오늘은 좀 온갖 여유를 다 부리고 길가에 있는 이런 꽃 한 송이까지 어떻게 생겼는지 보면서 한번 천천히 자연을 만끽하면서 가보려고 합니다. 진짜 예쁘죠? 오늘 오랜만에 납작 복숭아도 먹어줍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 첫 번째 마을입니다. 이 마을에서 뭐 축제한다던데 음악 소리가 들리네요. 어디지? 저 뭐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laughs> 재밌네요. 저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할아버지가 걸어가고 계시는데 뭔가 이것조차 되게 그림 같지 않나요? <laughs> 근데 지금 저 아저씨랑 길이 달라졌는데 제가 양갈래길을 헷갈려 하니까 아저씨가 뒤돌아보시면서 니는 열로 가야 돼, 절로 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저씨 너무 귀엽죠? 미쳐 미쳐. 오늘 풍경 진짜 예쁘네요. 지금 까미노길 한 2주 정도 됐는데 지금 지쳐서 요새 풍경을 안 찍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풍경을 또 많이 찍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뻐요. 진짜 해바라기는 해를 바라봐요. 이 해바라기들 다 해로 고개를 돌리고 있는 거 보이세요?
대박이죠. 지금 아직 9시 반 정도라 그런지 좀 쌀쌀해요. 오늘따라 좀 유난히 좀 더 쌀쌀한 것 같긴 한데 한 11시쯤 되면 또 많이 더워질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름에 7월에 순례길 걸으시는 분들 쌀쌀한 날이 많으니까 꼭 옷을 단단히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제가 너무 많이 타서 따갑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바람막이에 모자에 팔토시에 완전 무장을 하고 걷고 있어요.
지금 목적지인 캐리온까지 구글맵으로 1시간 10분 정도 뜨는데 그럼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걸릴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중간 마을에서 쉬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누워 있어요. 편안하고 좋네요. 오늘은 좀 즐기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저는 느릿느릿 걷고 있고요. 갑자기 여유롭게 걷다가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모두 저를 앞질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꿋꿋하게 천천히 가려고요. 파이팅! 저기가 오늘의 도착 마을인 캐리온인 것 같아요. 근데 되게 가까워 보이는데 늦게 걸려요. 저 정도만 돼도. <laughs> 캐리온 도착했어요. 근데 여기서 숙소까지 한 15분 더 걸어야 돼가지고 걸어야죠 뭐. 그래도 오늘 거리도 짧고 길도 되게 좋고 날씨도 되게 좋아서 지금 12시도 안 됐어요. 헉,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은 정말 행복한 날이네요. 숙소 도착해서도 재밌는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무슨 예배당이래요. 근데 저는 개신교거든요. 그래서 순례길에 오긴 왔는데 종교적 이유가 딱히 있지도 않고 성당이나 가톨릭에 대해서는 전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런 그림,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여기 수녀원에서 하는 거라고 들었어요. 도착. 이 숙소에 무궁화가 있어요. 우와. 성당이라 미사하는 곳이 있어. 이 무슨 이 동네 사람들 그런가 봐요. 대박.
동네 사람들 그냥 이렇게 놀고 있어요. 귀여워. 여긴 축구장인가 봐요. 대박.
오리도 있어요.
초반이었는데 오리랑 나 오리 애들 막 새끼 찍고 그랬는데.
진짜?
아,
그럼 운동기구는 동네 국룰인가 봐요. <laughs> 신기하다. 여기 액세서리 진짜 예뻐요. 대박. 길 가다가 여기 매장 있길래 들어갔는데 아까 이거 안 되나? 예뻐서 하나 샀어요.
안 잃어버리게 조심.
여기 이 중에 하나 샀습니다. 저녁 먹는데 <laughs> 신부님이 오셔가지고 저만 안 줬다고 주고 갔어요. 예쁘죠? 일기 썼어요. 동키는 맨날 맨날. 이제 자려고 하는데 지금 바람이 진짜 시원해요. 밖에는 순례자들이 같이 놀고 있어요. 여기 무궁화. 이 나무 무궁화예요. 무궁화.